안녕하세요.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기사 산업기사 실기 이론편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최신 법규를 기준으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로만 선별하였습니다. 이론편 문제는 총 100문제로 반복 청취하시면 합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기사 산업기사 실기 이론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감리 업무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답란에 쓰시오. 감리원은 해당 공사가 공사계약문서, 예정공정표, 발주자의 지시사항, 그 밖의 관련 법령의 내용대로 시공되었는가를 공사 시행 시 수시로 확인하여 품질관리에 임하여야 하고 공사업자에게 품질, 시공, 안전, 공정관리 등에 대한 기술기도와 지원을 하여야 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계통 연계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회로 방식 세 가지를 쓰시오. 상연주파절연 방식, 고주파절연 방식, 무변압기 방식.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답란에 쓰시오. 연료전지 및 태양전지 모듈을 최대 사용전압의 1.5배의 직류전압 또는 1배의 교류전압을 충전 부분과 대지 사이에 연속하여 10분간 가하여 절연 내력을 시험하였을 때에 이에 견디어야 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전류, 전압 특성 곡선에 들어갈 내용 5가지를 쓰시오. PMPP, 최대 출력 전력, VOC, 개방전압, ISC, 단락전류, VMPP, 최대 출력 동작전압, IMPP, 최대 출력 동작전류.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의 설명에 대한 용어를 답란에 쓰시오. 태양광 발전 설비를 이용하여 생산 공급한 전력에 대하여 공급인증기관이 증명한 인증서, 신재생에너지 공급인증서, 한국전력공사에서 순수하게 매전하는 금액, SMP, 공급인증서, REC, 생산인증서, REP, 일정 비율 이상을 신재생에너지로 공급토록 의무화, RPS. 다음 문제입니다. 지중전 선로의 전선으로 사용하는 케이블의 지중전 선로 시설 방법 3가지를 쓰시오. 관로식, 암거식, 직접 매설식. 다음 문제입니다. 음영에 의한 영향을 줄여 태양광 발전 시스템 출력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3가지만 쓰시오. 모듈 인버터 설치, 스트링 인버터 설치, 바이패스 다이오드 설치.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답란에 쓰시오. 태양광 발전 모듈의 배선이 끝나면 각 모듈의 전압, 극성, 단락전류를 양극과 접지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 array 설계 시 발전량을 고려한 주요 사항 3가지만 쓰시오. 정남향인지 확인, 경사도와 경사각, 모듈 배치 방식, 음영 여부. 다음 문제입니다. 전력계통의 접지 방식 3가지만 쓰시오. 직접 접지, 비접지, 리액터 접지, 저항 접지. 다음 문제입니다. 태양광 발전소 전기실의 위치 선정 시 고려사항 3가지만 쓰시오. 외부로부터 수전이 편리한 위치로 한다. 용량 증설에 대비해 면적을 확보할 수 있는 장소로 한다. 접속함 중심에 가까워야 한다. 전선의 길이를 짧게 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접속함의 설치 목적을 쓰시오. 보수, 점검 시 회로를 분리하거나 점검의 편의성을 위해 설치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3000kW 이하의 발전 사업 허가에 필요한 서류 3가지만 쓰시오. 단, 발선 설비 용량이 200kW 이하인 발전 사업은 제외한다. 사업계획서, 송전관계 일람도, 발전원가 명세서, 기술인력 확보 계획서, 전기사업허가 신청서. 다음 문제입니다. 개방전압 측정 시 감전 대책 3가지를 쓰시오. 절연장갑을 착용한다. 절연 처리된 공구를 사용한다. 비오는 날에도 미소전압이 발생하므로 매우 주의해서 측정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태양전지 array 설치 방식 중 추적식 3가지 종류를 쓰시오. 감지식, 프로그램식, 혼합식. 다음 문제입니다. 태양전지 array용 가대의 구조 설계 시 상정하중의 종류를 4가지만 쓰시오. 수직하중은 고정하중, 적설하중, 활하중. 수평하중은 지진하중, 풍하중. 다음 문제입니다. 단독운전이란 무엇인지 쓰시오. 한전계통의 부하의 일부가 한전계통 전원과 분리된 상태에서 분산형 전원에 의해서만 전력을 공급받고 있는 상태를 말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뇌서지 등의 피해로부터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 3가지만 쓰시오. 협조된 SPD 시스템, 접지와 본딩, 절연 인터페이스, 자기 차폐와 선로 경로. 다음 문제입니다. 계통 연계형 인버터의 운전 시스템 방식을 3가지만 쓰시오. 모듈 인버터 방식, 분산형 인버터 방식, 병렬 운전 방식, master slave 방식, 중앙 집중식. 다음 문제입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의 하자보수 기간 중 하자보수 점검은 1년에 몇 회 실시하여야 하는가? 하자보증 기간 3년, 1년 점검 횟수 2회 이상.